어제 탕수육 시켜 먹었는데 맛있어서 와이프한테 사달라고 했어.
아, 저희한테 남는 거 버리시는 거예요?
아닌데 그냥 야근하니까 안쓰러워서 그냥 시켜온 거지.
애초에 야근을 안 하면 이렇게 안쓰러울 일도 없죠.
자기는 남한테 마음 잘 안 열지? 회사 생활 하는 것만 보면 보여.
네, 저도 팀장님이 어떤 사람인지 다 보여요.
내가 어떤데?
저 인턴 때 술자리에서 저한테 귓속말로 얘기하신 거 다 기억하고 있어요. 제 입술이 성기 색깔이랑 똑같다면서 유독 빨갛다고 하셨잖아요.
뭔 소리야. <laughs> 아니야, 그런 적 없어.
아니요. 정확히 그렇게 말씀하셨어요.
아니, 왜 자꾸 그런 소리를 하는 거야? 말 조심해.
그리고는 집 앞까지 따라와서 강제로 키스했잖아요.
음, 네가 피해서 키스 못했어 그때.
기억하고 계시네요.
에휴, 미치겠다. 또라이네 완전.
왜요? <laughs> 최근에 이렇게 가만히 있으니까 만만하게 보고 괴롭히는 거예요?
아니야. 아, 그런 거 아니야.
미친 새끼.
내가 정리를 아껴서 그런 거지. 야, 절.